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주말을 이용해서 지금 한 2주 정도 각 섹터를 하나씩 분석하는 영상을 업데이트하고 있는데요. 가급적이면 매주 이렇게 섹터를 통으로 분석을 해서 투자 전략을 업데이트 할 예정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시면 빠르게 영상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중국 소비주 관련해서 분석을 해 볼 텐데요. 일단 우선 중국 소비주를 하면 흔히 이제 대표적으로 화장품 주가 있고요. 그리고 또 시총이 큰 호텔 신라라든지 이런 면세점 관련된 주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일단 유아용품이 있을 거고, 흔히 락앤락이라든지 쿠쿠 밥솥이라든지 기타 이런 소비재들이 있을 겁니다. 예전에는 관광해서 모두투어라든지 하나투어 등등도 함께 움직였지만, 이제는 관광에 있어서는 갈수록 자유관광으로 늘어나고 있다 보니까 또 기존에 이제 관심을 받았던 하나투어라든지 모두투어 쪽은 더 이상 보지 않아야 되는 섹터가 돼버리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항공도 관련주였죠. 항공도. 근데 이미 지금 항공주는 하늘 모르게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로 볼 관련주는 화장품 위주로 볼 거고요. 그리고 유아용품은 한 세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건실한 회사 딱 하나만 이렇게 해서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기 앞서 관련 이제 기사들이죠. 간단하게 관련 기사들 몇 개만 이제 본다면, 이제 3월 7일 때 이때도 중국 쪽에서 굉장히 큰 부분이었어요. 이렇게 단체 관광객이 방한을 하는 거고, 지금 제가 전체를 해 놓지 않았지만 단체 관광객이 왔었고 단체 관광객이 풀어졌죠. 그 다음에 최근에 나왔던 게 시트리의 한국 관광 상품 판매가 된 부분입니다. 그리고 시트리 전에 배로 원래는 이제 그전에는 크루저 선으로 입항 부분이 있죠. 관광이 되지 않았는데 크루즈선을 타고 또 입항이 되었어요. 그리고 한국으로 유입되는 관광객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으면서 또 하나 더 미중 무역 분쟁, 무역 협상이 타결 가시화가 되고 있다라는 점이 중국 소비주들에게 조금 더 유의미한 상승의 이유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플러스 수급입니다. 수급. 최근 굉장히 강력한 수급이 유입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목요일부터죠. 사실은 목요일부터 어느 정도 수급이 움직임을 보이다가 드디어 금요일날 강한 수급을 동반한 아모레퍼시픽이 상승이 이루어났습니다. 일단 아모레퍼시픽 먼저 보죠. 일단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제가 목요일날, 수요일이죠. 수요일 라이브에 그리고 목요일 라이브에서도 언급을 드렸는데, 일단은 목표가를 22만원 선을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지속 홀딩을 해야 되는 종목이고 중국 소비주는 지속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얘가 단기 이런 박스권을 드디어 돌파를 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을 어떤 걸 의미하냐면 바닥권에 있는 대장주가 올라온 거예요. 일단은 바닥권에 있는 대장주가 올라왔고, 사실 실적은 아모레퍼시픽이 예전의 영광을 찾기에는 어렵습니다. 이 종목 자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예전에 하락하기 전까지 상승한다 라고는 절대 생각을 하지 않고요. 저는 예를 들면 추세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때 언급을 드렸던 22만원 선이 1차가 당연히 되는 거지만, 추가적으로 수급만 동반한다면 25만원 선까지도 상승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전제 조건은 항상 메이저가 들어와야 돼요. 수급이. 그리고 수급이 지금 거의 누적으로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면 수급의 변화가 이미 일어나고 있는 거죠. 개인은 지속적으로 팔고 드디어 수급의 역전 현상이 일어났기 때문에 누적에서 아무래도 이 화장품 섹터가 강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어요. 자, 그럼 순서대로 신세계 인터내셔널부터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디비치라고 해서 매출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죠.
관심 종목으로만 넣어놓고 단 한 번도 매매를 못했는데 사실 이때 최초로 시그널이 나왔어요. 사실 굉장히 좋은 패턴의 캔들이 나왔음에도 공략을 못한 거죠. 이러한 패턴은 나중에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 겁니다. 실적 호전이라든지 그런 이유로 인한 갭 상승에 대한 영상과 이러한 매매 전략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매매 전략이고요. 이거의 핵심 기법을 알고 있다면은 이러한 자리가 무서워할 자리가 아니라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비디비치 같은 경우에 이 판매가 굉장히 호조를 보이고 있고 이 실적으로 지금 신고가를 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의 끝은 사실 알 수가 없죠. 이 제품이 계속 잘 나간다라고 하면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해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단은 이평으로 보면 21선을 지속적으로 지탱만 해준다면 종목은 계속 가겠죠. 일단은 너무 고가니까 접근을 하기는 좀 쉽진 않지만 시가총액이 2조 3천억, 이게 예를 들어서 제품의 브랜드 가치라든지 이 매출과 영업이익 자체가 예를 들어서 조금 더 증가세를 보인다면 성장세로 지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 그리고 애경산업, 가습기 살균제 이 이슈로 인해서 종목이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죠, 예전에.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시장에서 가습기 살균제에 대한 이런 이슈가 점진적으로 많이 잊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잊혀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애경산업이라는 회사를 지탱을 해줬던 거는 홈쇼핑의 견미리 팩트라는 제품이 있었어요. 이 견미리 팩트가 초대박이 나면서 이제 영업이익이라든지 등등 폭발적으로 상승했던 종목인데, 견미리 씨도 그 남편의 이슈로 홈쇼핑을 잠시 중단을 했었죠. 근데 다시금 홈쇼핑에 진행을 하고 또 다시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실적은 여전히 잘 나갈 것 같고, 또 서울 홍대에 보면 또 애경 이런 본사가 거기에 세워져서 애경 제품들이 또 들어갑니다. 그런 부분에서도 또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AGE 20's라는 제품도 판매가 호전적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제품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 측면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이때에 overhang 이슈가 끝났어요.
이 상장하면서 이런 대량 물량에 대한 overhang 이슈가 끝났기 때문에 이러한 악재는 이제 없다라고 할 수 있고, 실적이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이 가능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 가치적인 측면에서도요. 그리고 아직 시가총액이 1조 2천억, 1조 3천억이 있기 때문에 아까 신세계 인터내셔널도 영업이익이 950억입니다. 매출이 1조 2천억에 영업이익이 950억. 근데 시총이 2조 3천억이죠. 근데 브랜드의 가치를 좀 더 많이 평가를 해줘서 그런 부분도 있고, 애경산업도 충분히 이런 62,000원 선까지 충분히 반등이 가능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간이 단기 박스권에서 예를 들면 아모레퍼시픽이라는 상징적인 종목이 상승을 할 때, 즉 제가 지난주는 만도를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드렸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변하는 섹터에서 만도를 처음으로 이제 언급을 하고, 그때 기아차가 신고가를 뚫어서 만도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린 겁니다. 만도를 기아차가 바닥권에서 뚫었기 때문에 강력한 수급에 의한, 그럼 다시 보면은 그렇다면 이제 만도도 그 위치를 보면 이러한 위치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드렸죠. 이 21선을 돌파를 하는 시점에서 정확히 이 위치예요. 이 21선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업종이 턴을 해야 됩니다. 업종이 턴을 한다면 유의미한 시그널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경산업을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탑픽으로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이때 한번 들어 올리고 횡보 이 저가를 붕괴하지 않은 선에서 의미 있게 21선 돌파가 나와줬고, 그리고 수급이 들어온다. 추가적으로 수급 이탈만 없다면, 이러한 음봉 거래량을 돌파하는 시그널이 나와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단기적으로 또 이런 부분에 돌파가 실패를 한다, 아니면 또 강력한 음봉 거래가 떨어진다면 이런 부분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밑에서 재공략을 하는 전략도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단, 이번에 실적 시즌이다 보니까 좋은 실적이 나는 종목을 공략을 한다면 크게 무리일 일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클리오 클리오도 참 좋죠. 그리고 많이 올라왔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수급적인 부분에서만 문제가 없다면 전제 조건이죠. 이런 누적 수급이 나쁘진 않아요. 여기서 외인 수급이 이탈 없이 좀 더 들어와주고 기관은 그대로 한다면 추세 상승이 더 나올 거로 보여집니다. 추세 상승이 더 나올 걸로 보여주고, 근데 이제 영업이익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시가총액이 조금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일단은 보수적으로 한 이런 선까지는 보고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국내 트렌드는 브랜드사 화장품은 여기다 적을게요. 브랜드사가 로드샵을 가지고 있는 업체보다 H&B 헬스앤뷰티 스토어에 입점이 돼서 판매를 하는 게 조금 더 나아요. 유통시장 자체가 아무리 수수료가 들어간다 하지만은 브랜드사는 수수료가 없지만 인건비라든지 관련한 그런 추가 비용이 어차피 발생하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별 차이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현재 로드샵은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죠. 브랜드사의 로드샵이. 대신 H&B 쪽으로는 입점이 돼서 진행이 된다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고, 클리오 같은 경우도 쿠션하고 이제 플러스 이런 섀도우 관련해 가지고 클럽 클리오에서 판매가 굉장히 잘 되는 걸로, 제가 서치를 했을 때는 잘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예전에 한번 공략을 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 이음봉 매매를 해서 간단하게 이런 자리에서 일단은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 일단 매도를 하고 더 이상 공략을 하지 않았는데, 이때 이 들어왔던 이 봉의 중심을 단 한 번도 훼손을 하지 않았습니다. 단 한 번도 훼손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잘 가고 있고, 이 자리에서 일단은 외인 수급은 지속적으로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 기간 동안, 즉 올해죠. 2009년도 보면은 2009년도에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인 상태에서 횡보가 나왔다. 그렇다면 오히려 바닥권에서 강하게 급등을 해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래량이 거의 바닥 국면에서 웬만하면 찾기 힘든 지금 횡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휩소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종목이 이평이 정배열인데, 근데 만약에 업종이 움직여 버린다. 업종이 움직였을 때 이런 시가총액이 작고 매집이 잘 돼 있는 종목은 강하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끼가 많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강력한 상승을 보이는 종목이었죠. 이러한 흐름이 나오는지 대량 거래가 터지는지를 유심히 보고 있다가 공략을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관련해서 모레모는 이 헤어 제품이에요. 세화피앤씨는 헤어, 워터 트리트먼트 등등 헤어 제품에 모레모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고, 제가 중점으로 보는 거는 역시 H&B 스토어입니다. 이 스토어에 입점이 돼서 판매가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특히 이제 염색약 관련해서는 비교적 그 화장품에서 진입 장벽이 높은 편이에요. 그리고 염색약 세트로 해가지고 입점이 돼 있어서 이거는 매출이 괜찮게 발생을 할 거다. 그런 부분에서 회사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 이런 추세적인 부분에서도 이미 돌파가 나와서 지금 눌림 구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볼 화장품 종목 중에 하나다 라고 생각을 하고, 화장품주가 엄청나게 많아요, 여러분. 엄청나게 많은 것 중에 지금 뽑아 온 거니까요. 그리고 중소형주 중에 지금 자리가 좋은 종목 중에 하나가 본느라는 종목입니다. 얘도 ODM 플러스 이제 자사 브랜드가 있겠죠. 자사 브랜드. 일단은 본느 같은 경우는 ODM 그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이 종목이. 일단은 뭐 이제 기업, 여기는 안 나오는데 기업 탐방을 갔다 온 증권사 리포트라든지 그런 쪽을 봤을 때 ODM 영업이익률이 12%를 넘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일반 코스맥스라든지 한국콜마보다 영업이익률이 높아요. 같은 ODM 중에서. 그리고 그 추가적인 ODM 계약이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1분기 실적은 양호하게 발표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컨센이 나오진 않았죠. 그렇게 양호한 실적이 전망이 되는 상황에서 지금 이런 차트를 만들어 가고 있다라는 부분이 제가 봤을 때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뭐 한동안 이런 박스 구간에서 이때 상승이 나오고 또 박스 구간에서 눌림을 갖죠. 지금 이 박스를 뚫을 건지 아닌지가 이제 결정이 날 위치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이런 구간이죠.
하나의 잠시 쉬었다 가는 구간까지는 한 번 정도 강하게 치고 갈 수 있다. 즉 이런 자리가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를 돌파하는지 여부, 그리고 강하게 뚫은다면 뭔가 이유가 나오겠죠. 그 이유는 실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본느도 관심을 갖고 봐야 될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화장품 중에서 아토피 전용 화장품이 있어요. 좀 많이 올라온 종목인데 되게 비쌉니다. 네오팜의 그 아토팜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이제 이 유아용 그 아토피 전용 화장품이죠. 그래서 굉장히 고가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적 측면에서라든지 영업이익 측면에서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 제품이 판매가 지속적으로 호조세를 보이고, 특히 미세먼지 관련해서 또 부각이 좀 됐던 종목입니다. 큰 폭의 상승을 보인 이후에 눌림목에서 다시 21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이 비싸 보이지만 이런 종목이 요새는 더 많이 가는 추세예요. 신고가 종목이 더 많이 가는 장세이기 때문에 강세장에서는 신고가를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급적인 측면에서 양호하고 실적적인 측면에서도 큰 문제가 없이 지속 우상향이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이니까 관심 가져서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독보적이죠. 아토팜 상당히 비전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고 있는 게 제로투세븐입니다. 마지막으로 보고 있는 게 제로투세븐인데, 일단 궁중비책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사실 조금 더 빨리 포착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때는 이제 미처 제가 발견을 못했습니다. 사실 이런 자리에서 포착을 해냈어야 참 좋았는데, 일단 돌파가 나왔죠. 돌파가 나온 부분이라 좀 안타까워요. 근데 얘가 이제 10,000원이라는 round figure가 있습니다. 10,000원이라는 이 호가가 바뀌기 일보 직전의 종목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슈가 있을 때 드림 어스 컴퍼니라는 종목, 즉 이런 부분에서 10,000원 근처에서 있다가 10,000원 위로 해서 물량을 털어버리는 효과가 있을 수가 있어요. 제로투세븐이 이제 단기적으로 좀 보는 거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런 구간에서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즉 신고가를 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장품 안에서요. 전체적으로 월봉으로 봤을 때 뭐 이 윗꼬리끼리 이렇게 추세를 그었을 때는 이번 달에 드디어 추세를 돌파를 했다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 추세가 돌파가 됐습니다. 하나의 추세가 돌파가 됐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는 거죠. 이 추세가 그렇다면은 얘가 지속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실적입니다. 실적. 지금 궁중비책이라는 제품이 중국에 이미 수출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 유아용 화장품 중에서 중국으로 잘 나가고 있는 제품 중에 거의 유일한 제품 중에 하나가 궁중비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고, 주식시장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이 재무가 쓰레기였죠. 그리고 실적이 정말 안 좋았던 회사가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실적 턴어라운드만 달성을 한다면 상당히 좋게 움직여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많이 올랐어도 관심을 갖고 눌림에서 공략을 하는, 그리고 돌파 후 눌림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자리죠. 이 힘든 구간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 눌림이 오면 이제는 공략을 해볼 수 있는 좋은 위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종목들이 되게 많은데 일단은 뭐 면세점, 네, 바로 보고 갈게요. 호텔신라 좀 부담스럽죠. 이제는 사기는 부담스러워요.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이제 망치가 나왔으니까 거래량이 터지냐 아니냐 그 차이고, 호텔신라는 아래에서 보유하셨다면 단기적인 고점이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구간은 이 강한 저항의 라인이기 때문에 거래량을 강하게 뚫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좀 눌려서 조정을 받고 갈 확률이 높습니다. 즉 차트를 거꾸로 놓았을 때 이런 구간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지지 구간으로 보이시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래 샀다면 매도를 하고 보는 게 좋은 구간 같고, 신세계, 네, 신세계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얘도 추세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화갤러리아타임월드, 얘도 이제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일단은 뭐 올해 이제 연간 컨센은 상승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예전에 이제 그 면세점 사업 진출에 대한 기대감으로 큰 상승을 했는데 사실상 이렇다 할 실적도 없이 사드 발생을 하면서 크게 하락을 했었죠. 근데 탄력은 좋은 종목이에요. 이때도 영업이익은 크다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탄력은 좋기 때문에 이런 애들이 이제 시장의 기대감만 있다면 크게 상승을 해줄 수 있는 종목이죠. 대기업 계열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가총액 2,400억이라는 거, 이런 부분이 일단은 이제 좀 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시장에서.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 재무에서 비피에스죠. 비피에스가 상당히 지금 낮아요. 0.78배뿐이 안 되니까 장부가 가치보다 안 되는 회사입니다. 주가가. 그렇기 때문에 눌리면 공략을 해야 되고, 지금 1차적으로 박스를 돌파했으니까 추세가 강화되는지, 즉 강한 수급에 의한 추세가 강화돼서 위로 올리는지 아니면 조정을 받고 갈 건지만 장중에 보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탑픽은 아니지만 탄력은 제일 좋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타 유아용품에서는 보령 메디앙스가 있을 거고, 아가방 컴파니가 있을 수도 있죠. 근데 이런 종목들은 재무나 이런 실적의 예상 그 범위가 그닥 좋지는 못합니다. 좀 잘 나가서 뭔가 이제 매출이 좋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아직 특별한 그런 부분이 없다라는 점에서 좀, 보수적인데, 일단은 보령 메디앙스보다는 보령은 이제 부채 비율, 장사도 잘못하는데 부채 비율까지 높고, 보령보다는 아가방을 저는 조금 좋게 생각을 해요. 아가방. 왜 안 나와? 이제 차트적으로는 바닥이죠. 차트적인 부분에서는 바닥인데, 아가방 컴퍼니가 수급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강하게 치고 올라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탑픽은 제로투세븐으로 보고 있고, 전반적으로 지금 유아용품 그리고 화장품의 위치들이 정말 좋아요. 좋기 때문에 이런 부분 체크 잘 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좋을 것 같고, 다음 주에 이제 여러 가지 이슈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시장이 우상향을 하는 강세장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업종별로 무수히 많은 순환매가 돌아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당일 화학 섹터, 화장품은 화학이거든요. 화학 섹터로 자금이 몰린다.
하면 이런 그 수급을 보면서 가급적이면 수급이 있는 종목 중에 선택을 해서 진입을 하시면 네, 지금은 괜찮은 시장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조그만하게 이제 쇼핑몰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번에 이제 그 4월 중순부터죠. 이번 주부터 해가지고 어버이날 전까지 매주 한 3일 정도씩 이거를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이게 제가 팔고 싶어도 계속 팔 수는 없어요. 이 업체들하고 이게 계약이 돼 있는 부분이라 한 3일간씩 팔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짱구박사 카페에 들어오셔서 아마 공지란에 이제 공구의 모든 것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매니저님이 올려 놓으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해당 사이트로 들어가지니까 여기서 뭐 회원가입을 안 하셔도 돼요. 회원가입 없이 그냥 구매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일단은 뭐 이번에는 일동제약 거랑 뭐 ★종/근/당 제품을 이렇게 소싱을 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네, 구매하시면 되고, 이 관련된 URL은 영상 하단에 주소를 좀 남겨 놓을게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네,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주말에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남은 토요일 저녁 그리고 일요일 즐겁게 보내시고요. 내일 라이브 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